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그 패턴 분석을 했었죠. 어, 상승형, 또 하락형, 그리고 반전형에 대해서 했는데, 오늘은 이 목표가 산정 방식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이 패턴을 보고 목표가를 어떻게 정할 거냐. 예, 사실 뭐 주식은 이 매수보다가 이 매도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언제 매도하느냐. 그러니까 가장 큰 이익을 얻고 매도를 해야 되겠죠. 어, 사실 뭐 이렇게 잘못 사가지고 어, 물려서 손실 보는 그런 고통보다가 너무 빨리 팔아가지고 어, 조금 더 기다렸으면은 이익을 볼 수 있었는데, 예, 거기서 충분한 수익을 얻지 못한 그 후회감, 예, 그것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 매도 시점을 정하는 것은 매우 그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N자형, V자형, E자형 음, 패턴에 대해서 어, 매도 가격을 어, 결정하는 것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크게 보시면 왜 제가 이제 그걸 하냐면, 크게 이제 N자, V자, E자가 대표적인 어떤 패턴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패턴에 해당될 경우에 어떤 목표 가격을 찾는 것이죠. 첫 번째 보시면 이 N자형입니다. 이 보시면 올라가는 게 이렇게 N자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N자로 올라가는데 우리 앞에서 설명했듯이 N자가 될, 되려면 여기서 이 청색선이 이렇게 하락을 하지 않습니까? 하락을 하는데 올라온 높이의 삼분의 일 이상, 삼십삼 퍼센트죠. 그 이상으로 하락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N자를 형성을 못해요. 다시 쌍바닥을 만들어 버리거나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 삼분의 일 지점 안 되는 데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올라갈 때 두 번째 목표가는 첫 번째 상승한 높이만큼 목표가가 설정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길이, 이 검정색 길이하고 일 번의 검정색 길이하고 이 이 번의 검정색 길이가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매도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또 이렇게 N자로 떨어진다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한번, 음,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팔면 안 되는 거지. 이 부분은 관망을 하고, 뭐 설사 이렇게 떨어지더라도 어쩔 수 없죠. 어. 여기서 떨어지면 사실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겠지만 그건 알 수 없잖아요. 그 상황을 보고 반등을 하면 굉장히 크게 먹는 거죠. 이쪽보다가. 그러니까 이만큼의 수익을 더 얻게 된다는 거죠. 여기서 팔게 되면.
이것이 이제 N자형 패턴에서의 그 목표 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그 차트를 보고 이, 이 값을 어 정해야 돼요. 이 가격대를. 그래서 이, 이 가격대에 그냥 정확하게 그 예약 매도를 내놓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호가창을 볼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가기 때문에 N자형 패턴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V자형인 경우에 목표 가격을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일 차 충격 파동의 반등 파동을 합한 만큼 어, 추가 하락성이 높아요. 그래서 어, 상승 V자형이 있고 하락 V자형이 있는데, 어, 요거는 지금 하락 어, V자형이죠. 그죠? 이렇게 상승을 하고 밑으로 떨어져요. 왜 이게 떨어지느냐 하면 이 삼분의 일 내려온 것의 삼분의 일만큼은 못 올라갔잖아요. 그죠? 왜 삼분의 일이 안 되거든. 그러니까 밑으로 떨어지는 거지. 그래서 그럴 때는 요 쌍바닥, 여기 바닥, 첫 번째 바닥에서 그만큼 밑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하락폭은 요 높이하고 요 높이하고 거의 같은 정도로 떨어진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번까지 우리가 좀 관망을 해보면서 어, 그 다음에 다시 예, 추가 매수를 할 거냐라는 것을 생각해 봐야 돼요. 여기서 또 떨어지면 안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다시 여기서 이렇게 다시 또 에, V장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요 정도에서 하락이 멈춰줘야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E자형이요. 대문자 E자형인데 이거는 N자형과 V자형을 그 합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E자형이죠. 그죠? 이렇게 다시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목표 가격은 일 번과 이 번이 같게끔 여기가 이 번의 상단이 여기 이제 목표 가격이 되겠습니다. 이거 오십일만 원, 어, 여기가 여기서 이제 팔아라는 얘기죠. 그죠? 예. 그래서 특정 패턴의 완성이나 패턴 전환점을 확인 후에 매매를 결정해야 됩니다. 뭐 그럴 것이다, 이렇게 갈 것이다 해서 미리 예측 매매를 하는 경우는 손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패턴이 완전히 완성된 다음에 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삼중 패턴을 만들고 이게 떨어지는 것이고요. 요거는 삼각형 패턴을 만들고 다시 밑으로 하락하는 이런 패턴이고요.
자, 그래서 앞에서 이제 제가 패턴을 확인한 다음에 매수를 하라고 그랬는데, 우리가 이제 예측해서 매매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패 확률은 사실 높아요, 예측 매매가. 하지만 어, 이게 이제 예측이 맞아 떨어질 때는 굉장히 큰 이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예측이 맞는지 틀렸는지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자기가 예측한 것이 실패했다고 했을 때는 반드시 손절매를 해야 됩니다. 나중에 손실이 더 커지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자기가 손절매 가격하고 상승했을 때의 이득하고 그 득실을 봐야 돼요. 그래서 예측매매의 득실이, 득이 더 크다 그러면 예측매매를 하는 거죠. 근데 예측매매가 잘못됐을 때 그 손절매 손실이 크다면 예측매매를 하면 안 됩니다. 안전하게 패턴이 완성된 다음에 들어가야 된다는 것이죠. 예, 요거는 이제 상승 E자 패턴을 갈 거라고 해서 예측 매도를 하는 것이고요. 요거는 바닥권의 대량 매수 거래가 일어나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떨어지니까 이 쌍바닥을 밑으로 하, 하향 이탈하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상당히 이제 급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예측 매매가 위험성이 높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